안녕하세요. 오토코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Microsoft Power Automate에서 ChatGPT에 직접 질문하고 답변까지 받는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는 제가 ChatGPT를 활용하는 거를 했는데요. 이번에는 활용이 아니라 ChatGPT에 직접 질문하고 답변 값을 받아보는 것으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어떤 의미냐? 여러분들이 ChatGPT를 쓰잖아요. 뭐 ChatGPT야 이전에 뭐 제 강의를 처음 들어보시는 분뿐만 아니라 뭐 ChatGPT 워낙 요즘 유명하죠. 이천이십이 년 말에 이제 생성형 AI, 즉 우리가 일반적으로 인공지능이라는 거에 대해서 뭔가 완전하게 이제 패러다임을 바꾼 어떤 기술이 나왔는데 그게 바로 이제 생성형 AI, 즉 large language model, 즉 대규모 언어 모델에서 어, 미리 학습된 내용을 기반으로 그 다음에 next에 어떤 값, 그러니까 입력 값을 무엇을 넣느냐에 따라 그 다음에 next 값이 어떤 값을 기대하는 것을 확률적으로 다 계산을 하고 어떠한 값을 인위적으로 어떤 튜닝 값을 집어넣은 걸 ChatGPT라는 모델로 출시된 게 바로 이제 이십이 년에 연말에 나왔던 오픈에이아이사의 ChatGPT인데요. 이 ChatGPT를 필두로 이제 굉장히 AI의 시장이 뜨거워졌습니다. 자, 이 부분을 우리가 처음에 ChatGPT 자체를 활용을 하는 부분으로 이번 시간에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요. 자, 이게 어떤 거냐면 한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ChatGPT에 만약에 오픈을 이제 그 브라우저를 열게 되면요. 여기에 이제 try 뭐 ChatGPT가 있죠. 사실 이거 자체는 로그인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이것까지는 무난하게 넘어갈 거고요. 넘어가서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옵니다. 보통 이렇게 좌측 뭐 좌측 이 부분은 차지를 하는데 여기에 이제 history가 최근 뭐 한 달치에 대한 history가 들어가는 부분이 있고요. 그 안에 이제 ChatGPT가 질문하는 이 답변하는 값이 있고 여기에 우리가 질문하는 프롬프트를 넣어주는 그 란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이 부분을 활용을 할 건데요. 이 부분에 우리가 질문, 즉 question을 여기다가 넣어주고요. 그리고 답변 자체가 나오는 이 값 자체에 answer에 대한 이 값 자체에서 answer에 대한 모든 값이 있는 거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태그를 정보를 가져와서 그 값을 어떻게 할 거예요? Power Automate에서 값 자체를 어떠한 이제 parsing을 하든 어떤 값을 추출해서 정보를 우리가 가져오는 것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실 굉장히 간단할 수 있는데 이 부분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자, 이제 우리가 Power Automate Desktop, 즉 알피에이를 활용해서 우리가 원하는 자동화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도 구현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번 시간에 준비를 했고요. 사실 이번 시간은 뭐 지난 시간까지 계속 ChatGPT나 파, 그 AI 쪽 관련된 강의를 진행을 하면서 저희 뭐 구독자분이나 시청자분께서 조금 원하셨던 일부분을 좀 반영해가지고 강의를 준비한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바로 시작을 할 건데요.
우리가 지금 보려고 하는 부분이 어떤 거냐면, 자, 저는 이제 어, 이 마이크로소프트 빙을 열었습니다. 이 빙 안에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빙 지피티, 즉 어, 현재는 코파일럿이라는 부분으로도 많이 불리는데요. 이 이름 자체가 이제 뭐 빙 지피티든 빙챗 그리고 코파일럿으로 바뀌었죠. 하지만 원조는 ChatGPT로 이렇게 많이 활용되고 여러분들이 분명히 알 겁니다. 자, 이 ChatGPT로 들어가시면 ChatGPT는 이제 오픈에이아이 닷컴 블로그 ChatGPT가 있는데, 사실 오픈에이아이 닷컴만 하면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사이트에 여기에 들어오게 되고요. 자, Try ChatGPT를 누르면 어, 바로 실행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ChatGPT를 실습 환경으로 넘어가는데, 자, 이거를 눌러도 넘어가지가 않는 사람은 이제 로그인을 한번 해주셔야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로그인이 이미 해놨기 때문에 그냥 바로 넘어갈 겁니다. 근데 로그인을 안 하신 부분이, 분이거나 아니면 어, 회원가입이 안 돼 계신 분들은 뭐 예를 들면 구글 어카운트를 활용해서 구글 계정 자체를 single sign-on이죠. 직접 이제 구글 어카운트로 ChatGPT까지 활용할 수 있는, 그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으로 ChatGPT까지 활용할 수 있는 이러한 어, 연동되어 있는 계정도 활용할 수 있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Try ChatGPT를 누르면 바로 이 부분으로 넘어가는데요. 자, 여기서 제가 질문을 해볼게요. 어떤 걸 할 거냐? 어, ChatGPT가 뭐야 라고 한번 물어볼게요. ChatGPT가 뭐야 라고 질문을 하면 답변이 생각보다 바로 나옵니다. ChatGPT가 어, 굉장히 좀 이렇게 빠르게 나오는 게 장점이기도 하죠. 뭐 코파일럿이나 이런 네, 이제 어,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공하는 코파일럿이나 아니면 뭐 구글의 최근에 이제 바드에 이어서 뭐 제미나이와 같은 어, 생성형 에이아이에 대한 모델이 새롭게 나왔는데, 그 제미나이 자체도 사실은 굉장히 빠르게 나오지만 ChatGPT가 원래 굉장히 빠르게 나오기로 유명했습니다. 자, 이렇게 결과가 나오는데 우리가 이 결과값, 이 값 자체를 우리가 가져올 겁니다. 이 값, 값 자체는 아마 div 태그라는 걸로 붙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를 제가 보통은 파이썬 할 때 보통 나오는데 어, 지금 뭐 개발자 모드를 열, 열어볼게요. 개발자 모드를 열어서 지금 들어오면은 여기를 지금 검사점 있죠? 검사점을 잡고 이 부분 찍어보면 어, div 태그 안에 markdown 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 안에 값이 이렇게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 ChatGPT를 이런 식으로 이제 뭐 나중에 파이썬을 통해 가지고 Selenium이나 아니면 Beautiful Soup을 통해서 웹 크롤링 할 수도 있지만, 이번 시간에는 RPA 즉 Power Automate Desktop을 통해서 어, 웹 크롤링 하는 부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 div 태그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div 태그 이 안에 있는 값을 정보를 가져오겠습니다. 사실 이 div 태그 자체를 전부 다 분석을 해야 되는 게 우리가 Selenium이나 파이썬을 이용할 때 웹 크롤링 방식이었지만 알피에이부터는 사실상 너무너무 간단해요. 그냥 유아이적인 부분에서 어떠한 요소를 딱 클릭을 하고 컨트롤 마우스 왼쪽 뭐 left 클릭을 한번 누르면 바로 간단하게 우리가 원하는 이 정보 태그 값을 가져오게 되는 요소입니다. 즉 굉장히 간편한 게 좀 알피에이의 장점이기도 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정보를 가져오면 우리가 결과값이 변수의 리턴 값으로 나오게 되고 우리가 이거를 최종적으로 확인해 보는 것까지 이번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 Power Automate Desktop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ower Automate Desktop을 저는 이렇게 열었는데요. 혹시 뭐 처음이신 분들을 위해 잠깐 살짝 말씀드리면 Power Automate Desktop 같은 경우는 Microsoft Power Automate, 즉 어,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제공해주는 어, Robot Process Automation, 즉 RPA 기능 중에 하나고요. 어, Power Automate Desktop뿐만 아니라 Power Automate Cloud 형식의 방식도 있습니다. 즉 엠에스 어, R 이제 파 패드라고 부르는 게 보통 이제 Power Automate Desktop이고요. 이제 뭐 Power 피에이 해가지고 피에이에서 Power Automate라고 부르는데 이거는 보통 일반적으로 이제 클라우드 형식, 즉 아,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에서 제공해주는 이 클라우드 형식으로 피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이런 식으로 지금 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떠한 걸 써도 상관없는데요. 자, 이 두 개의 차이점을 말씀드리면 이 두 개는 어, 하나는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패드 같은 경우는 이제 끝에가 뭐라고 써 있어요? 데스크탑이죠. 이 데스크탑 자체는 여러분들이 직접 피씨에서 활용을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피씨에서 무료로 쓸 수 있는 부분이고요. 이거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어, 무료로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고 윈도우 십일부터는 어, 다운로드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피씨에 디폴트로 깔려 있는 걸로 보시면 되고요. 어, Power Automate Auto 이제 클라우드 방식은 이 부분은 이제 여러분들이 뭐 기본적으로 쓸 수 있는 부분이 어떤 요소가 있고 그리고 프리미엄이라고 해가지고 어떤 에이아이의 뭐 recognition, 뭐 컨디 AI 기능을 활용하거나 굉장히 고급 기능을 쓸 때 이 Power Automate Cloud 방식에서의 프리미엄 기능을 활용할 때 이제 라이센스를 추가로 구매를 해야 되는 케이스도 있습니다. 근데 보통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의 어, 기업에서 많이 쓰고 있는 어, 이 뭐 이 이쓰리 라이센스나 뭐 이파이브 뭐 이런 식으로 라이센스를 쓰면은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는 기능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설명을 좀 드렸던 부분이고요. 자, 그러면 파이, Microsoft Power Automate에서 어떤 걸 활용을 해야 되냐? 자, 좌측을 보십시오. 좌측을 보시면 이 부분이 이제 우리가 자주 활용을 해야 되는 이제 도구들이 있는 툴이 있는 거고요. 자, 여기에는 저도 안 써본 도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즉, 이 도구들에서 여러분들이 직접 마우스로 drag and drop으로 흐름도를 직접 만드시는 겁니다. 흐름도를 만드시면 이렇게 흐름도가 쭉쭉쭉 나오게 되고요. 자, 이 흐름도 자체를 이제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여기 여기 플레이 버튼 누르면 여기 이게 이제 흐름도가 순차적으로 실행을 하게 됩니다. 자, 순차적으로 실행을 하면서 실행을 했을 때 만약에 우리가 이 흐름도에서 해결이 안 되는 부분, 즉 흐름도에서 너무나 많은 부분이 반복적으로 쓰게 될 때는 우리가 바로 이제 이 하위 흐름이라는 것을 이용해 가지고 하위 흐름을 만들어주면 이 하위 흐름이 여기에 생기고요. 즉 하위 흐름을 시, 실행을 했을 때 이 안으로 들어가서 또 다른 하위 흐름이 있는 부분을 실행을 하게 됩니다. 즉 흐름이 있는 부분을 실행을 하고요. 또 다른 흐름을 이렇게 쭉 실행을 하게 되면 실행이 완료되면 다시 그 다음으로 돌아와서 이제 넥스트로 이런 식으로 더 이제 완전히 흐름이 마무리될 때까지 이렇게 진행을 하는 걸로 보시면 되고요. 자, 이러한 방식이 보통 Power Automate에서 활용되는 이제 전반적인 워크플로우로 보시면 됩니다. 자, 우측에는 변수가 있습니다. 이 변수가 뭐냐면 어쨌든 RPA 자체도 일종의 프로그래밍입니다. 즉 여러분들이 어떠한 변수 처리, 뭐 var나 아니면은 뭐 스트링 방식이 아니면 int 방식, 정수형 이런 식으로 float 방식, 실수형 이런 식으로 인수 처, 이제 변수 처리를 해줄 필요 없이 여러분들은 직접 여기 안에 그냥 유아이 쪽은 요소만 신경을 써주면 그 안에서 저절로 흐름이 실행되면서 이 변수들이 생성이 되고 변수에 의해 가지고 흐름들이 자동화되는데요. 이 자동화되는 요소들이 보통 이제 변수들이 이 우측에 있습니다. 즉 변수라는 부분이 크게 여러분들이 어떤 변수를 활용하고 있고 어떤 변수의 값이 현재 나타나는지에 대한 부분을 확인을 해줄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을 뭐 참고 차원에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이제 제가 기초적인 부분을 말씀을 드렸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Microsoft Power Automate Desktop을 활용해서 ChatGPT를 직접 질문을 하고 답변을 받는 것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입력 변수를 받을 거예요. 입력 변수가 뭐냐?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입력 변수에 대해서 여기 이렇게 왔을 때 뭐 ChatGPT가 뭐야? 뭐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할 수 있는 그 깜빡깜빡하는 창들이 있거든요. 그 입력 변수를 받아내야 돼요. 입력 변수를 받아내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입력값을 집어넣어서 그 입력값 자체가 어떠한 ChatGPT에 있는 결과값으로 나올 수 있도록, 그 답변에 대한 내용이 전부 나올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부분으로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입력 대화 표시로 해가지고 제가 여기서 입력 대화 표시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넣어서 저는 뭐라고 할까요? 챗 지피티에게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라고 해서 제가 입력 대화 제목을 넣고요. 뭐 여기에는 크게 제가 굳이 뭘 넣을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사실 근데 뭐 이것보다 뭐 대화, 대화 질문에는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보다 ChatGPT 질문 박스로 하고 제목 자체죠. 그리고 그 안에 입력 대화 메시지 ChatGPT에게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라고 해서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을 하고 제가 실행을 하면 바로 입력 대화 표시가 눌리고, 이렇게 ChatGPT 질문 박스가 나오고 ChatGPT에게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했을 때 지피, 챗, 지피, 아, 지피티가 뭐야 라고 질문을 하면 결과는 안 나오죠. user input 값 자체가 그대로 나와 들어간 게 이제 결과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뭘 할 거냐면요. 자, 이 입력값 자체가 마이크로소프트 엣지를 통해 가지고 ChatGPT 그 사이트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새 마이크로소프트 파워, 뭐 Power Automate Desktop이 아닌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엣지를 시작을 할게요. 자, 강사님, 저한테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강사님, 구글이랑 구글이랑 구글 크롬이랑 어, 마이크로소프트 빙이랑 무엇을 써야 될까요? 뭐 엣지를, 엣지 중에 뭐, 무엇을 써야 될까요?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어, 브라우저인 뭐 예를 들면 이제 엣지를 쓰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그 이유는 마이크로소프트는 호환성이 서로 상호 간에 마이크로소프트 간의 호환성이 굉장히 잘 되게끔 항상 예전부터 이러한 개발형, 개발 스타일이 그렇게 어, 개발이 되어 왔어요. 즉 마이크로소프트의 생태계 안에서 굉장히 자유롭고 유연하게 활용될 수 있게끔 많이 그렇게 들어왔는데요. 자, 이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Power Automate Desktop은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이제 어떠한 이제 데스크탑 자체의 이런 클라이언트 형식의 스타일의 기존에 하고 있던 그 RPA 업체를 인수를 해서 이걸 마이크로소프트화 시켜가지고 이제 출시한 모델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까지 그랬고 앞으로도 계속 마이크로소프트가 제공되는 그런 제품들과 호환성을 많이 넣어주려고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엣지 자체도 마이크로소프트가 제공해주는 브라우저이기 때문에 엣지와 연동을 한다면 나중에 엣지에서 추가적으로 뭔가 기능이 나오는 브라우저 상에 크게 기능이 달라지는 부분은 크게 많지는 않지만 브라우저 상에서 뭔가 바뀌는 부분이 있을 때 그, 그거를 어떠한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Power Automate Desktop에서 어떤 요소를 잡고 어, 자동화하는데 이런 가장 빠르게 그리고 가장 빠, 어, 먼저 이렇게 준비가 되는 어, 브라우저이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저는 어, 크롬보다는 이제 엣지를 사용을 권장을 드리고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마이크로소프트 엣지 시작을 해서 여기에 뭘 넣을 거냐면 저는 어, ChatGPT, 뭐 챗 오픈에이아이 닷컴으로 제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통 이렇게 되죠. 이, 이거 뒤에는 제가 질문을 했기 때문에 어떤 값이 나온 거고요. 자, 챗 점 오픈에이아이 닷 컴으로 제가 입력을 해볼게요. 이니셜을 해서 여기 URL 해가지고 넣고 이제 기본 값에 해가지고 기본인데 전 최대화됨으로 하겠습니다. 최대화됨으로 해서 저장을 누르면, 자, 실행을 하면 어떻게 돼요? 입력 대화 표시에서 지피티가 뭐야? 라고 질문을 했을 때 오케이 하면 답변이 없습니다. 대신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엣지에서의 이 어, 챗 점 오픈에이아이 닷 컴이 열리게 되는 거죠. 아까 그 새 마이크로소프트 엣지 시작을 눌렀기 때문에, 즉 브라우저를 처음 시작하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에 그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해야 될 게, 우리가 마지막은 아니죠. 그 다음 해야 되는 게 마이크로소프트 엣지의 어떤 대화, 내가 입력값, 입력 대화 표시에서 지피티가 뭐야라고 질문을 했을 때 그 안에 대답이 들어갈 수 있는 거를 제가 다음 시간부터 준비해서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어떻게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제가 이 채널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고 컨텐츠를 개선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아울러 영상 잘 보고 계시다면 영상 잘 보고 계시다고 응원의 메시지 남겨주시면 제가 어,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오토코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